지금 베트남의 인구가 1억명 됩니다. 그런데 베트남이 지금 이제 과거 이제 전쟁이 있었고 이러다 보니까 남한 사람들이 없어요. 노인들이. 베트남 국민 인구들 연령을 보면은 35세 정도 됩니다. 다 젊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그 젊은이들이 많다 보니까 아직까지 지금 베트남은 그렇게 공산주의 나라고 또 전쟁을 당해봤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데 지금 서로 우리나라 인구가 2배 됩니다. 베트남이. 근데 베트남에서도 우리나라 지금 결혼을 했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베트남은 그러나 지금 베트남이 앞으로 제일 큽니다. 우리도 지금 제3 베트남이 수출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베트남이 지금 많은, 지금 우리나라뿐 아니고 일본도 그렇고 여러 나라에서 지금 중국도 그렇고 베트남에 지금 공장도 유치하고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지금 뜨는 데는 지금 베트남입니다. 중국도 이제 갔습니다. 중국에 있는 공장들이, 전 세계에 있는 공장들이 지금 중국에서 떠납니다. 왜? 중국에서 지금 뭐가 안 맞으니까, 안 되니까. 중국은 계속 지금 이제 공장이 없어집니다. 이렇게 이제 전부 다 눈을 이제 베트남으로 다 돌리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 우리 한국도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수많은 수주를 해가 왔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지금 베트남을 우리가 너무 못 사는 국가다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도 베트남에서 저렇게 못 사는 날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70년 전에는 베트남보다 저리 못 살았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그런 걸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전쟁을 당해본 지금 73세, 80세 이하는 전쟁을 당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모릅니다. 그래서 앞으로 베트남이 많이 뜹니다. 그리고 베트남이 지금 자전거나 오토바이로 많이 다니지만은 지금 오토바이도 지금 제재를 합니다. 앞으로. 왜 그러냐면은 이제 환경의 문제가 또 생기고 하니까 그래서 자전거를 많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자기가 공장을 유치라든지 뭐 하려면은 지금 베트남만큼 뜨는 데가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지금 베트남이 뜹니다.